음정도 박자도 엉망이었지만 최고의 무대가 있었다. 이 노래는 종현이 한창 우울증으로 힘들어하던 시기에 공황장애를 겪던 이 가수를 위해 직접 작사 작곡한 곡입니다. 숨이 차도 괜찮아, 실수해도 괜찮아. 이 가사는 힘들어하는 많은 이들과 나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공개 직후 모든 음원 차트를 휩쓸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. 종현이 세상을 떠난 후 이천십팔 년 골든디스크 시상식에서 그녀는 이 곡을 추모곡으로 불렀는데 노래 중간 눈물을 삼키며 멈춰야 했고 마지막 수고했어요 에서는 마이크를 잡을 힘조차 없었다고 해요. 관객들은 음정도 박자도 엉망이었지만 단연코 최고의 무대였다. 종현이 많이 생각났을 텐데 감정 추스리고 끝까지 잘 부른 모습이 너무 멋있었다라는 찬사를 보냈죠. 그녀는 그 후 다시 부를 수 있을까 걱정했지만 이 곡이 모두에게 위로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종현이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던 이 노래는 무엇일까요?
당신의 한숨 그 깊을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.
이하이의 한숨입니다.